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에서는 이제 성전을 건축한 이 솔로몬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축복 기도를 드리는 그 장면에 <coughs> 대하여서 이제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온 회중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기도하였습니다. 그의 기도의 시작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찬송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시간, 즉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이 위로 하늘이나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높이죠. 여러분, 이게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정말 그 당시의 왕은, 그리고 여러분 중세시대의 왕도 여러분 영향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연예인, 인플루언서 이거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파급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당시에 왕실에서 유행이었다라면 이제 백성들이 그게 유행이 될 정도로 왕이 입는 옷, 먹는 음식, 또 행하는 행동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이 미쳤다는 거예요. 그런 책임 있는 자리에서 솔로몬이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같은 분이 없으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여러분 전 이스라엘에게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 너희들도 내가 믿는 하나님을 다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 군부대에서도 지금 오늘날에도 군부대에서 사단장이 누구냐에 따라 여러분 다르죠. 근데 사단장이 여러분 크리스찬이라고 한다면 참모진들도 예배당에 주일마다 예배당에 가는 게 뭐 정례화 될 정도로 여러분 오늘날도 그러한데 당시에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 매우 중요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24, 26절에서 아버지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 언약을 믿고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여러분 언약의 기도, 약속 붙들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지요. 그리고 이어서 본격적인 7가지 나라 민족을 위한 기도의 제목을 담았습니다. 그 내용들을 요약해 보자면 여러분 기도는 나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민족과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또 나만을 위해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어려움을 겪을지 모를 그들을 위해, 또 여러분을 겪고 있는 이들을 위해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할 제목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욕이나 우리가 정말 내 욕심으로 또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면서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안 되겠지만, 그 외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모든 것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은 매우 중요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솔로몬의 기도를 본받아 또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의 기도를 본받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기도의 사람, 또 기도의 능력, 또 기도의 여러분 정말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살펴본다면 오늘 말씀은 이제 성전 봉헌식이 마무리되고 솔로몬의 간구가 끝난 뒤에 다시금 여러분 마지막 세레모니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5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면 솔로몬이 기도한 대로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백한 대로 그가 행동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기도한 대로 솔로몬이 백성들 앞에 찬양을 했지요. 그리고 기도할 때도 약속 붙들고 기도했던 것처럼 이제 백성들 앞에서 약속을 이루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중요한 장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이제 부모님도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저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녀들에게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혼자 있을 때는 그 말씀과 또 자기의 가르침과 교훈과 전혀 다르게 행동하고 말하고 살면 여러분 그걸 지켜보는 <coughs> 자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저렇게 살아도 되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여러분 행동으로 또 눈으로 보여지는 그 가르침이 더 깊다는 얘기하기가 있고, 또 자녀는 어깨 너머로 배운다라고 또 등을 보고 배운다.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 정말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예배 드릴 때 말씀을 들으면 들은 대로 살아가는 게 여러분 우리의 기본 믿음의 자세요. 또 그게 믿음의 당연한 사람들의 모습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한 대로 살고 들은 말씀을 붙잡고 힘써 그 말씀을 쫓아 살려고 여러분 정말 주님 앞에 서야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 솔로몬은 이렇게 자기가 기도한 대로 백성들에게 선포하면서 이제 모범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이 왕이 보여준 이 솔선수범하는 이 부분들을 통하여서 이제 그 삶을 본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역사를 일으킨 이 사람들의 모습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모습을 지켜본 모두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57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여러분 이 그 신약 전체의 주제임과 동시에 여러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라고 하는 이 다윗의 언약의 핵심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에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이냐? 지금 당장 당하는 환난과 어려움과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정말 내게서 하나님이 떠나가는 것, 내게서 성령이 떠나가는 것, 내게서 하나님의 돌보심이 떠나가는 것이 여러분 그 어떤 누구보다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 떠나가게 하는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시인하지 않고 고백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도와주소서라고 기도를 하지만 정작 나의 삶의 요소 요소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나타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모습을 하나님이 정말 너무 정말 그 부분들에 정말 그 역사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고 시인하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 솔로몬뿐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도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가장 깊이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여러분 이게 주와 같은 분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과 같은 맥락임과 동시에 여러분 이게 다윗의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복은 무엇이냐? 정말 진정으로 우리가 강하게 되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믿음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정말 내 주변에 천 사람 만 사람이 여러분 나를 정말 등지고 외면하고 또 조롱하고 또 우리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돼요. 하나님 한 분만 인정받으면 돼요. 우리가 하나님 한 분의 앞에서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제대로 살면 돼요. 그러면 정말 사람의 오해와 또 정말 막힌 것과 또 정말 꼬였던 모든 것들이 여러분 해결되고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의 모든 삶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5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속에 붙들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이 삶에서 이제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는 삶이 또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는 삶이 될 수 있지요? 그것은 여러분 말씀을 듣기에 힘쓰는 것이요, 또 들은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고 순종하는 데 힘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 은혜가 있고 깨달음이 있고 또 회개가 있고 또 결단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말씀을 들을 때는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옮겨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 주일 말씀이 뭐였더라? 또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정말 당면한 이 어려움으로만 생각나고 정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말씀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려움이 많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대로 말씀은 들었지만 말씀이 생각나지 않고 말씀이 내 안에 작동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처럼 비참한 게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가 누가 얘기한 메시지입니까? 솔로몬이 한 메시지요. 솔로몬은 누구입니까? 이 세상 사람들 중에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어떤 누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솔로몬 아니겠습니까? 그 지혜자가 한 고백이 바로 이 고백이라는 거예요. <coughs> 주님을 향하고 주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여러분 단 한 번밖에 없는 이 삶을 후회 없이 살고 가치 있게 살고 여러분 보람되게 살고 여러분 가장 정말 잘 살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부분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여러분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값지며 또 가장 힘이 있고 여러분 가장 후회되지 아니하는 그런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사실은 매뉴얼과 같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 메커니즘이 다 달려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자꾸만 세상에 나가서 기웃거리고 세상 방법을 쫓아 살려고 하고 이렇게 살면 좋다더라, 이렇게 살면 후회하지 않다더라, 그런 정말 철학자들 이런 이것들이 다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래서 철학자들과 여러분 정말 그 인생의 선배들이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과 비교할 수 없는 내용, 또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으로 나온 내용들, 또 성경에는 더 그보다 더 정확하게 내용이 나와 있는데 여전히 정말 그것을 쫓아 살고 있다면 여러분 정말 더 중요한 본질을 깨닫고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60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고백하며 솔로몬이 기도한 고백을 또다시 백성들 앞에 이렇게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나를 도와주시리, 나를 새롭게 하시리, 내 인생을 인도하시리, 또 나를 사랑하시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 기도의 제목에 귀 기울이시리 모든 사단과 모든 계교로부터 <coughs> 우리를 지키실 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 여기에서부터 여러분 정말 믿음이 시작되거든요. 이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기도가 될 때 여러분 힘 있는 기도가 되며, 여기서부터 시작할 때 여러분 세상의 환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해결하시는 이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먹고 사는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분은 여호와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막막한 인생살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삶, 그리고 그 고백한 대로 사는 삶에게 하나님이 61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솔로몬은 63절 이하에 이제 말로만 고백한 것이 아니라 이제 화목제물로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과 이제 속죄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요. 그런데 그 양이 실로 상당합니다. 1000번제와는 게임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단위가 달라지죠. 소를 잡을 때 여러분 그 22,000마리를 잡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잠시만요. 22,000마리 맞죠? 네, 소가 63절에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여러분 정말 가히, 야, 이거는 진짜 상상할 수 없는 양입니다. 아마도 이건 솔로몬만 드렸던 것이 아니라 또 이제 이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함께 연합한 이 숫자가 아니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 여러분, 이 방대한, 이 어마어마한 양의 제물을 드리려고 한다면 여러분 이 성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진짜 그야말로 불야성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7일과 7일을 더하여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7일이 아마도 성전 봉헌식의 7일을 말하고 또 7일은 이 초막절의 7일을 말해요. 그래서 이 초막절은 여러분 이 이제 7년에 한 번 돌아오는 중요한 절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일부러 정말 솔로몬은 11개월을 기다려서 이 초막절 전에 성전 봉헌식을 진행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초막절, 즉 정말 그 하나님이 주시는 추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나머지 7일을 그야말로 성황리에 정말 축제를 진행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이 제물이 소만 22,000마리요 양이 여러분 12만 마리, 이 어마어마한 양을 드리려면 여러분 진짜 쉴 새 없이 이 성전에서는 제물을 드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왜 드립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 얼마나 전심으로 또 얼마나 여러분 마음을 쏟아서 예배 드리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저는 이렇게 청년들 사역을 했을 때 제가 그렇게 권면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여자친구나 이성 친구들이 전화하면 밤샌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전화통화로 밤새든 아니면 정말 서로 여행지에 가서 정말 그렇게 있든, 그렇게 친구랑 심지어 친구랑 밤새 영화를 보거나 그렇게 하면서 정말 그 마음으로 아끼는 이들과 시간을 보내는데, 하물며 정말 우리를 구원하신 정말 예수님을 위하여 정말 하루 드려본 적이 있느냐라고 권면했던 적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여러분 우리의 그 하루는 뭡니까? 철야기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예배한 적이 있는가? 기도한 적이 있는가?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전심이고 진심이고 최선을 한 적이 있는가? 라는 것을 돌아보게 될 때 늘 고만고만했던 우리의 모습들이었다면 여러분 이건 역시 내 기준에서 또 내 모습에서 벗어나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이 최선이 최소한 여러분 사람들보다는 더 잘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솔로몬이 드렸던 이 정말 제물의 양과 또 이 정말 절기에 참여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실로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8일째 돌아갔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7일 7일 했는 그 8일째 돌아갔다는 게 아니고 초막절, 그러니까 말씀드렸죠. 초막절 전에 앞에 7일 동안 이 성전 봉헌식을 갖고, 그리고 초막절이 있었던 7일, 이 7일이 다 끝난 다음 8일째, 그러니까 14일이 다 하고 이제 돌아갔는데 돌아갈 때 기뻐하며 돌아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에 진짜 여러분 우리도 공교롭게도 이제 성전 봉헌식은 아니지만 여러분 이제 교회 창립 5주년 기념 예배를 드립니다. 이 절기를 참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이 모습이 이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들을 여러분 기뻐하고 찬양하며 돌아갈 때 정말 만연한 기쁨과 소망을 품고 비전을 품고 돌아가는 그 모습을 그려보며 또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원근각처에서 오셔서 정말 함께 예배드릴 그 믿음의 동역자들 함께 드릴 이 예배가 고대가 되지요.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또 성심을 다하여 정말 주님께 드리는 삶이 우리의 삶에서 재현되기 원하며 또 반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 감격의 예배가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문제와 아픔도 있지만 그보다 먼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우리를 다시 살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새 생명과 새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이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드릴 최고의 예배요, 그것이 우리가 드릴 여러분 창립기념주일의 정말 최고의 제사임을 여러분 기억하시며 그렇게 이번 특별 새벽기도의 한 주간을 그 마음으로 준비하시며 기도하실 때 이 말씀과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히스토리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심정으로 <coughs> 네, 우리 이런 심정으로 우리 같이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